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시청자분들 그 소식 들으셨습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마라톤 대회 2025 대구 마라톤 개최 날짜가 오피셜이 떴습니다. 내년 대구 마라톤은 2025년 2월 23일 개최가 됩니다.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올해 대구 마라톤 참가하셨던 분들은 더위 때문에 정말 많이 고생하셨죠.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미친 더위 때문에 정말 고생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내년 2025 대구 마라톤은 2월 달에 개최가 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더위에 고통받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올해 대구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7년 만에 마스터즈 풀코스가 다시 부활하면서 약 3만 명의 멋진 러너들과 함께 새로운 곳, 그리고 새로운 코스에서 대구 마라톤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점이 정말 정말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쉬운 운영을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마라톤 클럽 선배님들께서도 하시는 얘기가 있습니다. 올해 2024년 대구 마라톤은 정말 정말 좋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문제점들이 있었는지 제가 많은 분들에게서 피드백을 받았고 그 문제점들을 조금 쓴소리를 했었던 영상을 제가 업로드를 했었죠. 특히 주로 관리라든지 급수대 문제, 또 안내 요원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위치 찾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물품 보관소라든지 화장실 등등등. 그리고 물품 보관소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협소한 곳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순식간에 몰리면서 정말 위험해 보였습니다. 물품 보관소 같은 경우에는 야외에 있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올해 그 대구 마라톤은 실내에 물품 보관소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제가 보기에는 좀 위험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완주 후에 메달과 간식 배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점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대구 마라톤 관계자분들은 제가 쓴소리를 했던 영상을 꼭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문제점들이 모두 해결이 되어서 내년 2025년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마라톤 대회는 바로 대구 마라톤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제 개인적인 바람이 하나 있는데요. 대구 마라톤은 어떤 대회죠? 세계 신기록을 지향하는 대회입니다. 대구 마라톤은 세계 기록을 목표로 만든 대회죠. 자, 그러면 세계 기록을 지향하는 마라톤 대회라면 그에 걸맞는 코스가 꼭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 기록이 많이 나오는 해외 마라톤 대회를 보시면 베를린 마라톤이라든지 시카고 마라톤, 도쿄 마라톤, 발렌시아 마라톤, 요런 마라톤 대회를 보시면 up down이 거의 없습니다. Up down이 없고 거의 평탄한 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세계 기록이 많이 나오는 대회죠. 그런데 대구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코스가 좋긴 합니다.
대구 마라톤도 코스가 좋긴 한데 37km 지점에 보시면 톨게이트를 지나기 전 오르막, 거기도 꽤 오르막이 좀 있고요. 그리고 39에서 40.5km까지 삼성 라이온스 파크 옆쪽을 오르는 그런 경사 높은 오르막이 후반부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반부에 경사 높은 오르막이 있다 보니까 조금 좌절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건 엘리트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 후반부에 이렇게 언덕이 많이 나오게 되면 정말 사람이 미치거든요. <laughs> 물론 코스를 다시 변경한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다시 변경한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꼭 평탄한 코스로 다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도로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좋은 코스, 평탄하고 좋은 코스를 충분히 뽑아낼 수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꼭 평탄한 코스로 바뀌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마라톤 대회 2025년 대구 마라톤은 2월 23일에 개최가 됩니다. 아마 올해 말쯤에 대구 마라톤 참가 접수를 받을 것 같은데요. 제 예상으로는 30분 안에 전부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요즘 마라톤 대회가 빨리 마감이 되기 때문에 대구 마라톤도 굉장히 빨리 마감이 될 것 같은데요. 제 시청자분들은 꼭 참가 접수를 성공하셔서 내년 대구 마라톤에서 함께 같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상반기 2월에는 대구 마라톤을 달리시고요. 그리고 3월에는 서울 동마, 서울국제마라톤을 달리시고, 그리고 4월에는 군산 새만금 마라톤까지, 이렇게 상반기에는 2월에 대구, 3월에 서울 동마, 4월에는 군산, 이렇게 상반기 메이저 대회를 목표로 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내년 2월 2025년 대구 마라톤에서 우리 다 함께 멋지게 같이 한번 달려보시죠. 내년 대구에서 뵙겠습니다.